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하면서 말씀의 제목은 세개의 십자가라고 하는 제목으로 또 이 한 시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종려주일을 시작하로 이번 한 주는 고난주간으로 우리가 보내게 됩니다. 특별히 고난주간 한 주간에 행하셨던 예수님의 행적들을 잠시 뒤돌아보면 오늘 종려주일은 개선의 날로서 예수님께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마지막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날이 되겠습니다. 내일은 월요일 건의의 날인데요. 이때 예수님은 성전에 비둘기를 파고 매매하는 자들의 상을 엎으시고 내쫓으시면서 성전을 정결케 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 당신 자신이 참된 메시아이시며 성전이심을 온 천하에 시위하는 그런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화요일은 변론의 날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뜨거운 논쟁을 이날 벌이셨습니다. 그리고 이날 예루살렘의 멸망과 최후 심판에 대한 말씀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음모의 날입니다. 주님은 십자가를 위해 잠시 쉬시고 계셨지만 사탄과 그를 따르는 이들은 끊임없이 예수님을 죽일 음모를 꾸몄던 날이 바로 수요일입니다. 그리고 목요일 이런 준비의 날로서 십자가 지시기 하루 전 제자들과 만찬을 베푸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날입니다. 그리고 금요일 수난의 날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고 유다의 배반을 잡으시고 배반으로 잡히시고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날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 고난주간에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행적 가운데 마지막 성금요일 날 십자가 위에서 달리셨는데요. 바로 그 예수님이 달리셨던 십자가에 대하여 잠시 묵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이 로마의 법률가인 율리우스 바울이 편찬한 형법이라고 하는 책에 보면 로마 시대 행했던 가장 잔인한 형벌 세 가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십자가형이고 두 번째는 화형이고 세 번째는 교수형입니다. 가끔 이 교수형 대신에 짐승에게 찢긴 형을 대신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세 가지 형벌 가운데 가장 잔인하고 끔찍한 형벌은 첫 번째 십자가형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이 십자가형은 당시 로마 황제의 체제에 반란을 획책하는 자, 곧 정치범들에게 내리는 가장 잔인한 형벌이었다고 합니다. 역사학자 요세푸스에 따르면 십자가형의 잔인성을 그는 다음과 같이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사지를 뻗고서 처벌을 받을 때 그들은 사형틀을 그들의 운명으로 받아들인다. 그들은 포박을 당하여 가장 뼈아픈 고통을 당하며 못 박힌다. 그들의 시체는 새들의 먹이가 되고 개들은 모질게 씹어 먹는다.
그 당시 통치자들은 효과를 더 거두기 위해서 십자가형을 공개적으로 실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재패를 달아서 보는 이들로 하여금 간담이 서늘하게 했습니다. 신명기 21장 23절에도 보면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습니다. 유대인들도 십자가형을 몹시 이처럼 혐오스러운 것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 죽느니 차라리 돌에 맞아 죽겠다고 한 이들도 당시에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형입니다. 그런데 그날 해골이라는 곳 골고다에는 하나의 십자가가 아니라 세 개의 십자가가 세워져 있다고 오늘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32절, 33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예, 또 시작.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여러분, 이 해골이라고 하는 소위 골고다 아닙니까? 그 골고다 언덕에는 이처럼 세 개의 십자가가 함께 세워져 있다는 거예요. 가장 중앙에 예수님을 못 박을 십자가, 그리고 양쪽 좌우에는 바로 오늘 본문 속에서는 행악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만은 다른 복음 속에서는 강도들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과 함께 못 박혔던 좌우에 있었던 이 행악자라고 말하는 강도들, 이들은 과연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학자들은 한결같이 이들을 당시에 열심당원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크게 네 가지 종파가 있었습니다. 바리새파, 사두개파, 에세네파, 그리고 젤롯당이라고 하는 열심당이 있었습니다. 이 네 가지 종파에 속한 모든 사람들은 한결같이 하나님을 믿었고요. 무엇보다 그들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도래를 그 누구보다 열망하며 꿈꿨던 자들입니다. 특별히 이 네 종파 가운데 열심당원들은 하나님을 어떤 개념으로 이해했냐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도래하기 위해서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택한 방법이 뭐냐면 무력과 힘으로, 폭력으로 쟁취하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평소에 자신의 이 몸에 짧은 단도를 품에 품고 다니다가 로마의 앞잡이들, 로마의 그 체제에 동조하거나 적극적으로 가담하는 이들이 있다면 어디서든 어떤 곳이든 가리지 아니하고 자기의 품에 품고 있던 그 칼을 휘둘렀던 이들입니다.
예수님 12제자 가운데 상당수의 제자가 바로 이 열심당원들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대표적인 한 인물이 베드로를 손꼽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고 이제 내려오는 중에 대제사장 무리로부터 체포를 당하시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할 때 대제사장의 하인인 말고라고 하는 사람의 귀를 자른 이가 있습니다. 그가 누굽니까? 바로 베드로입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베드로가 자신의 몸 안에 품고 있던 단칼을 빼어 바로 말고의 귀를 잘랐다. 이 근거를 가지고 베드로도 열심당원의 한 사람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 예수님 좌우편에 십자가에 달린 그 강도들은 남의 물건을 훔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을 죽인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강도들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로마의 반기를 들고 로마의 체제를 정복하려고 했던 정치범들이었습니다. 이에 로마는 로마법에 따라서 가장 잔인한 십자가형을 그들에게 내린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이 골고다 언덕에 세 가지의 십자가, 세 개의 십자가가 세워져 있다라고 하는 것은 사복음서가 똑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얘기합니까? 이것은 역사적인 사실인과 함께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리기 위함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도 위치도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이 세 십자가의 가장 중앙에 십자가의 가장 높은 곳에 예수님이 달리셨다라고도 사복음서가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이 골고다 언덕에 새 십자가를 세울 수밖에 없다라고 한다면, 그러나 그 새 십자가를 세우는 권한을 하나님께서 만약에 나에게 주어진다면 나는 어떻게 이 새 십자가를 세울 것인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골고다 언덕에 세 가지 십자가를 세우는 것은 변함이 없다 할지라도 그 세 가지 십자가를 세우는 권한은 나에게 주어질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새 십자가를 재배치할 걸까요? 저는 생각하면서 저에게 만약에 새 십자가를 다시금 배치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진다면 두 강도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십자가를 아예 멀찍이 한참 떨어지게 저는 십자가를 세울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저들과 다르시기 때문이죠.
예수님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이시잖아요. 무엇보다 저들은 흉악범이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의도적이라도 예수님은 저들과 다른 분이야 라고 구분하기 위해서라도 아예 멀찍이 따로 이렇게 저는 십자가를 세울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로마 군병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골고다에 올라오는 순간, 아니 골고다 언덕이 바라보는 저 멀리서도 누가 보더라도 예수님을 가장 한눈에 볼 수 있는 세 십자가 가운데 가장 중앙에 있는 십자가, 그것도 가장 높은 십자가 위에 예수님을 못 박았다는 거예요. 왜일까요? 이사야 53장 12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여러분, 이사야 53장 12절에 어떤 말씀을 하고 있다고요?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게 하게 하기 위하여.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알지요? 이 말은 예수님이 온 인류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를 지고 계시다고 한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만천하에 공개하고 알리기 위하여 두 강도 사이에, 그것도 가장 중앙에 가장 높은 십자가 위에 예수님을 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로마인들은 구약의 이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그렇게 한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결코 아닙니다. 로마인들은 도리어 오늘 본문에 보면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제패를 예수님이 달리신 그 십자가 위에 붙이면서 예수님의 말로 이 강도들보다 더 큰 죄가 있는 분이라고, 나아가서 유대인의 왕 뭡니까? 열심 당원들의 우두머리다. 죄인들의 괴수가 누구냐? 바로 십자가의 가장 중앙에 달린 예수 그라는 것을 말하기 위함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여기에 대해 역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들의 이런 악한 행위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이루는 선한 도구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사실 이런 내용은 성경의 여러 많은 곳에서 여러분 우리가 발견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인간의 악함을 들어 당신의 뜻을 이루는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세상에 미련한 것을 택하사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고통과 죽음으로 상징되어지는 십자가를 들어서 인류에게 참된 평안과 안식을 주는 구원의 십자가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골고다, 해골, 뜻은 죽음입니다. 죽음의 땅에 십자가가 세워지고 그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님의 보혈이 땅에 떨어지는 그 순간에 바로 이 죽음의 땅이 생명의 땅 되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35절을 다시 볼까요? 35절 읽어봅니다. 시작. 관리는 비웃어 이르되 아멘. 여기 보면 이제 십자가 아래 있었던 사람들의 반응이 나와요. 백성들은 서서 구경하고 관리들은 뭐 했다? 비웃었다라는 거예요. 이걸 의역하면 아마 이렇게 조금 노골적으로 말할 수 있지 않겠나. 저 쳐 죽일 놈, 십자가에 달려도 소위 쌀놈, 마땅한 놈, 침 뱉고 돌을 던지고 갖은 욕설을 퍼붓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 저 십자가는 누구의 십자가입니까? 저들의 십자가였고 우리의 십자가요, 또한 나의 십자가 아닙니까? 나는 너희들의 죄를 위하여 대신 죽노라. 너희들의 씻을 수 없는 죄로 인해서 내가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노라. 주님께서 당신 자신의 극악무도한 강도들, 그것도 가장 중앙에 달리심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나의 죄가 얼마나 크고 무서운지 적나라하게 지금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 소리는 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가슴을 찢어야 합니다. 내가 죄인으로소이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죄에 대해서 치를 떨며 이를 갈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의 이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친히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신 예수님을 믿고 고백하며 늘 감사 또 감사해야 합니다.
그래서 일찍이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또한 예언을 합니다. 이사야 53장 4절에서 6절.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갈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또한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하나 봐야 할 것이 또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자세히 읽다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실 때 크게 네 부류의 사람들이 등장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먼저 35절 보세요. 백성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누가 나옵니까? 관리들이 나오지요. 또 36절에 보면 군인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39절에 보면 십자가에 달린 행악자 곧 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네 부류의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다면 이들은 한결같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비웃고 희롱하고 비방했던 자들이에요. 그런데 모두가 이렇게 예수님을 비방할 때 비방하지 않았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40절입니다. 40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여러분, 여기서 하나가 누굽니까? 예수님의 좌우편에 두 강도 행악자가 달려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을 얘기하고 있어요. 특별히 먼저 달린 강도가 뭐라 얘기합니까? 39절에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비방하고 있잖아요. 그때 그걸 들었던 반대편에 있던 다른 행악자 강도가 하는 말이 40절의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꾸짖어 말하면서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그리고 그는 한 걸음 더 나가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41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은을 받을 것이니 이에 당연한 것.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 십자가에 달린 것은 우리의 죄 때문에 지금 십자가에 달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곧 뭡니까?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예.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라고 지금 이 행악자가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가서 그는 이렇게 또한 고백합니다. 계속 읽습니다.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는 것이 없느니라. 이 사람 누굽니까? 가장 높은 곳에 가장 중앙에 세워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향하여 이 사람, 이분이 행한 것 중에 옳지 않은 것은 아무것도 없다. 여러분, 이 행악자인 강도가 한 말을 정리하면 어떤 말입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강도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움직이게 한 어떤 사건이 있다면, 그 원인이 되는 어떤 일들이 있다면, 그럼 그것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34절입니다. 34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여기 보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다고요? 자신은 지금 십자가의 심한 고통과 죽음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구해달라고, 이 십자가의 고통으로부터 자신을 면하게 해달라고 아버지께 구한 것이 아니고 도리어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누굽니까? 십자가 밑에서 조롱하고 비웃고 비방하는 자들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 원수 같은 이들을 향하여 용서해달라고, 구원해달라고. 여러분, 이거는 누구나 결코 할 수 있는 일 아닌 거 아닙니까? 오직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서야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이 행악자인 강도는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와는 반대로 주님이 참된 메시아는 사실은 그의 제자들은 까마득히 몰랐습니다. 제자들은 메시아가 버림받고 고난받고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사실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예수님을 버리고 자기 살겠다고 뿔뿔이 흩어져 도망간 갔던 제자들 아닙니까? 그런데 전혀 엉뚱하게도 지금 강도 한 사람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무기력한 예수님의 말로 진정한 메시아인 것을 그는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자기와 똑같이 죄인의 모습으로 무기력하게 죽어가야만 한다는 이 사실을 강도는 깨달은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는 구원받은 강도의 믿음을 이제부터는 예사롭게 봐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는 예수님께서 능력이 많으실 때 자기를 기억해달라고 부탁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각색 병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물을 포도주로 만드실 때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반대로 자기와 똑같이 십자가 위에서 무기력하게 죽어가는 그 순간 나와 조금도 다를 바 없어 보이는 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강도는 예수님께 이렇게 부탁합니다. 42절입니다. 42절 읽어봅니다. 시작. 이르되 예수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 여러분, 우리가 무언가 도움이 필요할 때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합니까? 우리와 지금 처지가 똑같고 어려운 환경 속에 있는 자들에게 우리는 도움을 요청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죽하면 누울 자리를 보고 발을 뻗으라고 하는 말까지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강도는 자기와 함께 무기력하게 죽어가고 있는 예수님께 자기를 구원해 달라고 자신의 영혼을 의탁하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이 강도의 이 믿음은 히브리서에서 그렇게 극찬하고 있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보는 참된 믿음의 사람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이에 강도의 믿음을 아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43절입니다. 43절 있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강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지상 최후의 동반자요 천국 최초의 동반자이다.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다시금 결단해야 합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용서와 은혜를 구하는 강도 편에 설 것인가? 아니면 끝까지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한 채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비웃으며 희롱하는 불신앙으로 가득한 저 세상의 편에 속할 것인가? 어떤 환경과 여건 속에서 굴하지 아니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깊은 부재 속에 있다 할지라도 그런 절망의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수님만 의지하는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 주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좌절과 절망을 넘어 조롱과 비난만 하다가 끝내 믿음을 저버리고 교회를 떠나는 자가 되겠습니까? 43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며 마칩니다. 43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음성 듣고 이 복 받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